오늘 리셋 KBS 뉴스는 민간인 불법 사찰 특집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전 국민을 경악해 한 리셋 KBS 뉴스의 공직윤리지원관실 민간인 사찰 특종. 사찰 대상에는 방송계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임원진의 동향부터 PD수첩 등 특정 프로에 대한 문건이 공개됐고, 경찰이 민정수석실에 보고한 문건에는 연예인 김제동 씨의 이름이 오르내리기도 했습니다. 국정원 직원들을 두 번 만났다는 김제동 씨의 증언과 비슷한 시기에 같은 경험을 했다는 김미화 씨의 증언이 알려지면서 방송에 대한 전방위적 사찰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깜짝 놀란 거예요. 저희는. 그래서 혹시 우리의 사생활들이 다 낱낱이 노출되는 거 아닌가? 지금이 더 불안해요. <laughs> 전화기 혹시 듣고 있는 거 아니야? 이런 느낌 있잖아요.
두 연예인들에 대한 사찰 소식이 방송 프로그램 퇴출 외압설로 이어지자 KBS 홍보실은 보도자료를 통해 제작진의 자율적 판단으로 프로그램 하차가 이루어졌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KBS 새노조는 기자회견을 통해 사측의 주장이 허구임을 밝혔습니다.
김제동도 그렇고 다 아마 유무형의 그런 회사 자체 내의 그런 압박에 의해서 물러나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그 배후에 사찰의 근거가 있었다는 거고 그걸 근거로 해서 이루어진 일련의 행위가 아닌가.
연예인 하차에 실제 외압이 있었다는 겁니다. 외압으로 인한 하차설은 2008년 가을 가수 윤도현 씨부터 시작됐습니다. KBS 홍보실에서는 윤도현이 앨범 준비 등으로 먼저 러브레터 하차를 원했고 이를 제작진이 받아들인 결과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예능국 PD들의 실제 이야기는 달랐습니다.
윤도현이라는 MC를 포기할 수 없으니까 프로그램 잘 나가고 있었으니까 다시 여러 번 설득을 하고 이 친구를 가져가기 위해서 노력들을 많이 했어요. 근데 외압들이 기획사를 통해서도 오고 또 예능국을 둘러싼 윗선들을 통해서 제작진들한테 계속 전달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작진들도 본인들이 부담을 가지고 윤도현이라는 사람을 프로그램에 계속 가져갈 수 있겠느냐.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김제동 씨는 약 1년 후 2009년 가을에 스타골든벨에서 하차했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이었고요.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이런 프로그램 만들 수 있게 해주셔서 고맙고요.
소속사에서는 그 과정이 일반적인 개편과 달랐다고 기억합니다.
저희 프로그램 가장 사랑해주신 시청자들 가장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후임 MC가 안 정해졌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보니까 뭐 그런 상태로 진행이 된 걸 보니 그때 당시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일상적인 일반적인 MC 교체의 과정으로 놓고 보기에는 뭔가 좀 급박하게 이루어진 게 있다.
김제동에 대한 좋지 않은 뉘앙스를 제작진이 계속 전달받았고 제작진이 윗선의 의지를 거부하면서까지 김제동을 가지고 갈 힘이나 용기가 부족했던 게 아닌가.
두 연예인의 퇴출 사건 이후 KBS 예능국의 제작 자율성은 크게 훼손됐습니다. 특정 연예인들의 퇴출이 공공연하게 거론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CP들 아침회의 할 때 특정 연예인들, 윤도현, 김씨, 강산에 씨라든가 김제동, 김미화 씨 등도 출연 자제를 공공연하게 몇 차례씩 이야기를 했거든요.
교양 다큐 프로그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KBS의 인기 프로그램인 다큐멘터리 3일.
낮게 웅크린 지붕 사이로 실핏줄처럼 이어진 오래된 골목이 있습니다. 한때는 개발 시대의 상징으로 호황을 누렸던 기계 공구상가들이 자리한 골목입니다.
KBS 홍보실에서는 2010년 4월 당시 김미화 씨의 발음과 호흡 등을 지적한 심의평가가 하차의 이유였다고 밝혔지만 제작진의 이야기는 달랐습니다.
그 다큐3일을 구성하고 있는 제작 PD들이 단 한 번도 김미화 씨의 나레이터의 자질로서의 문제, 나레이터로서의 자질이 문제가 있다는 얘기를 회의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스스로 자율적인 판단으로 그 사람을 좀 자제하자라는 이런 방구의 언급도 없었습니다.
이보다 넉 달 전에 방송된 환경 스페셜의 내레이터 또한 김미화 씨였습니다.
우리들의 슬픈 자화상 떠돌이개. 그러나 그들과 함께 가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내레이션에 대한 심의평가는 다큐3일의 반대였습니다.
서로의 반려개로 말이죠.
정감 있는 따뜻한 목소리로 효과적이었다는 칭찬. 심의위원은 현 콘텐츠 본부장인 전용길 위원. 그때그때 다른 심의평이 정말 하차의 원인일까요?
방송이 나간 이후로 임원회의에서 김미화 씨의 나레이터권이 뭐가 문제가 된 것 같다라는 것을 그 당시 개선 라인에 있는 간부들, 선배들로부터 다 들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제작진의 판단과 관계없이 상층부에서 사측에서 문제를 삼았고 그 내용이 제작 일선 PD들에게 다 전달이 된 거죠.
출연자나 제작진의 의사로 결정하지 못하는 상황. 그리고 어느새 뼛속 깊이 자리 잡은 자기 검열. KBS 새노조가 파업에 나설 수밖에 없는 커다란 이유였습니다.
알게 모르게 제작진들 스스로 자기의식을 사찰하게 되고 그 사찰은 제작 자율성의 침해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제작진 스스로도 경영진에 의해서 의식과 자율성의 사찰을 당해왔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리셋 KBS, 국민만이 주인입니다.